시 시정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보내 주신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올해 주요 시정 성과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올해는 우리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시키기 위해서 또 단단한 토대를 마련한 역사적이고 아주 뜻깊은 한해했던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행정수도 안성, 세종시민대책위원회, 또 시의회, 또 이해찬 국회의원님 등 민관정이 한마음이 돼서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특히 연초에 개헌을 위해서 전국적으로 뛰어다니면서 많은 홍보활동을 한 결과 또 대통령께서 발의한 헌법 개정안에 수도 기정이 반영되었고 또 전국적으로 행정 수도 개원에 대한 긍정적인 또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내년도 정부 예산에 국회 세종우사당 설계비 10억 원이 반영되었고 또 국회에서 세종우사당 연구 용역이 지금 발주가 된 상태입니다. 우리 행정안전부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세종시 이전이 확정됐고 어, 행정안전부는 이미 이사를 위한 여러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것들을 볼때 우리 행정수도 세종 완성에 가속도가 붙었던 한 해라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에서 주도적으로 추진해 왔던 세계 행정도시연합 창립 총회가 터키 양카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세계 행정도시 간 교류 협력을 위한 네트워크를 마련했고 또 어, 세계 행정도시 연합 사무국은 우리 국가 맡게 되어서 어, 우리 시서 세계 속의 행정도시로서의위상서 마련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어, 시민주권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어, 세종을 비전으로 제시한 가운데 우리 세종시정 3기가 힘차게 출발하였습니다. 시민과 전문가로 구성된 시민 유권 준비 위원회가 공약을 검토하고 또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했고 또 심도 있는 논의 과정을 거쳐서 시정 3기에 중점적으로 추진할 145개 과제를 확정해서 발표했고 이 중에서 지금까지 한 11개 과제는 완료되고 나머지 과제들도 차근차근 잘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시민들이 직접 정책에 참여해서 결정을 하고 또 실천하는 세종형 어, 자치분권 모델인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종을 위한 제도적인 기반을 구축했고 아마 내년은 어, 이 시민주권 특별자치시가 본격적으로 실행되는 그런 원년이 될수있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추진 계획은 이미 발표됐고 또 우리 시 사례가 아직 본격적으로 실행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자치분권 종합 계획에 반영되는 등 전국적인 자치분권 선도 모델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민참여 기본 조례와 자치분권 특별회계 조례를 전형하였고 조천읍장 한솔동장 도담동장 연서면장 전임연장등 다섯 개 읍면동장을 시민추천제로 선출하는 등. 다양한 과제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2018년 국정목표 실천 지자체 경진대 우수상 그리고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구축 우수사례 경진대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네 번째로 시민들이 행복한 사회복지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13개소 그리고 공동유가 나눔토 어, 세교소를 신설했고 어, 지역 아동센터와 청소년 문화집을 확충하는 등 지역 사회 중심의 돌봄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다양한 복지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복지 재단을 출범시킨 바 있고 모든 읍면동에 맞춤형 복지센터를 설치해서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지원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어르신 일자리 전담 기관인 시니어 클럽을 설치했고 경로당 16개, 문화센터 4개 등 어르신 여가시설을 확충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세종행복교육지원센터 설치조례를 설치 제정했고 책 읽는 세종을 구원하기, 구현하기 위한 복험도서관도 확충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시의 자족기능을 갖추기 위해서 4차 산업혁명시대에 발맞춰 스마트시티 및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장영실 과학기술지원센터, 즉 SB플라자죠. 이걸 개소했고 4차 산업혁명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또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단지로 지정되고 세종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돼서 점단 신소재, 부품중심의 혁신산업을 위한 조석을 마련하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중소기업 기술력신 거점 역할을 수행하게 될 세종스마트시티산업진흥 테크노파크 지정 승인을 받았고 또 내년도 사업비로 5억 원이 이미 국회 심의 과정에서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의 자율주행기반 대중교통시스템 실증도시로 선정되는 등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 기반도 하나하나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시민들이 품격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국제 안전도시 공인 선포식을 가졌고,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안전도시위원회와 안전보안관 운영 등을 추진한 결과 2018년 안전문화대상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어, 동 지역의 버스 노선을 전면 개편했고 또 전국 최초로 사물인터넷을 접목한 공영자전거 뉴얼링을 도입하는 등 대중교통 이용 편의를 증진하였습니다. 시민과 함께 미세먼지 대책위원회를 운영하고 친환경 자동차를 279대 보급하였습니다. 대기 측정망을 내개소로 확대하는 등 대기 환경 개선을 위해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 여가시설 확충을 위한 아트센터 조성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고 전월산 국민 여가 캠핑장을 조성하고 장애인용 국민체육센터와 시민운동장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일곱번째는 지역내 균형발전과 또 어, 인근 지방정부와 상생 협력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청춘조치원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조치원업 상리, 그리고 어, 전이면 읍내리가 2018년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되는 등 읍면 지역이 동반 성장을 위한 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어, 로컬푸드 직매장을 설치한 지 이제 3년여 만에 누적 매출액 500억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싱싱문화관 프로그램을 활성화하는 등 생활 속의 도농상생 로컬푸드 운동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인근 지방 정부와 연계 연대 협력을 연대 협력하여 또 지역 혁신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완플러스텐 혁신도시 지방 정부 연대회의 및 혁신도시 포럼을 개최했고 공주시와는 상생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충청권 행정예비회를 개최하는 등 어, 충청권 상생발전을 위한 노력도 어, 기울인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일곱 개 분야의 금년도 시정성과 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드렸, 어, 2019년도 시정운영 방향에 대해서는 내년도 첫 번째 정례 브리핑에서 어, 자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우선 계략적으로 오늘은 내년도 시정운영 방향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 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새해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행정안전부 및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전이 이루어지는 등 행정수도 완성이 가시화되고 또 시민주권특별자치실을 본격 추진하고 자치경찰제가 도입되는 등 명실상부한 자치와 분권이 실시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지난 100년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우리 세종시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의미 있는 회로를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시는 2019년 기해년 새해를 맞이해서 그간 발표한 145개의 시정 3기 과제와 또 각종 지역 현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정수도를 완성하기 위해서 수도권에 아직도 남아있는 중앙행정기관과 공공기관의 추가 이전을 적극 추진하고 대통령 세종 집무실 설치를 위한 노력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민이 주인되는 자치권을 분 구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근거 조례가 마련됐기 때문에 뭐 지방자치 주민자치의 설치라든지 마을 경제조직육성 또 시민주권의 운영 등 시민 자치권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모두가 행복한 사회 책임 복지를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세종 행복교육지원센터를 설립하는 등 모든 시민이 함께 행복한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넷째, 지속 가능한 스마트 경제 기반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노파크와 미래차 연구센터를 설립하는 등 스마트시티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세종창업키움센터를 운영하는 등 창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번째는 대중교통중심도시 건설을 가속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량수송이 가능한 어, BRT전용의 신교통수단을 도입하는 한편 뉴올링을 확충하는 등 자전거진화도시 조성에도 박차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번째, 안전하고 풍요로운 도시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시민 안심 보험을 도입하는 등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만들고 시청자 미디어 센터를 구축하는 등 문화 체육 시설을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균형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청춘조치원 프로젝트 로컬 푼 운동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안프라스텐 혁신 도시 2차 연대회를 개최하는 등 균형 상생 발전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은 어, 다음번 정리 브리핑, 내년 초첫 번째 정리 브리핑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년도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 시가 올한해또 굵직굵직한 여러 현안들을 어, 많이 해결했고 또 행정 수도 완성을 위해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 32만 세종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그 동안 함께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또 기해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들 모두 건승하시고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